안녕하세요. 자유를 꿈꾸는 두바이 남자 자꿈두입니다. 지난 영상에서는 삼성전자가 어떤 사업으로 돈을 벌고 있는지에 대해 알아보았죠. 이번 영상에서는 그러한 사업들로 얼마나 돈을 벌고 있는지, 그리고 이와 관련하여 삼성전자 주가가 어떻게 결정되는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리마인드 하자는 부분에서 삼성전자는 가전사업을 하는 CE, 모바일 및 통신 장비 사업을 진행하는 아이엠, 반도체와 디스플레이 사업을 하는 DS, 그리고 최근 인수한 Harman 등 크게 네 가지 사업을 진행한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면 삼성전자는 이러한 사업을 통해 얼마나 돈을 벌고 있을지 궁금하시지 않으신가요? 삼성전자의 이천십이 년부터 이천십구 년까지의 매출액을 그래프로 표현하였습니다. 이천십이 년 약 이백조 원의 매출로부터 이천십삼 년 크게 늘었다가 이천십사 년부터 십육 년까지 다시 제자리로 돌아오는 모습을 보이고요. 이천십칠 년, 십팔 년 크게 다시 증가했죠. 그리고 십구 년에 조금 줄어드는 모습을 보입니다. 국내 최대 기업답게 엄청난 매출액을 보여줍니다. 참고로 작년 국회에서 통과된 우리나라 예산이 오백십이조 이천오백사억 원이었죠. 이와 비교하면 한 기업이 엄청난 매출액을 보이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오른쪽 그래프를 보시면 더 세부적으로 들어가 사업별 매출 현황을 보여줍니다. 이천십삼 년에 크게 튀어오른 매출액은 아이엠 사업 때문이고, 이천십칠 년 그리고 이천십팔 년에 크게 뛰어오른 매출액은 반도체 사업 때문인 걸로 보이네요. 최근 삼 년간 삼성전자 매출 현황을 보시면 가장 큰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것이 아이엠입니다. 그 뒤로 반도체 사업이 따르고요. 이렇게 보면 삼성전자의 효자 사업은 아이엠 사업처럼 보이네요. 하지만 제가 다른 영상에서 설명드린 것처럼 매출액은 그 회사가 실제 수익을 벌어들인 것과 차이가 있습니다. 매출액이 양이라면 영업이익이 질인 것이죠. 양이 대충 이 정도라는 것을 알았으면 질은 어떤지 보겠습니다. 먼저 영업이익 추이를 보시죠. 이천십이 년 약 삼십조 원가량 기록하던 영업이익은 이천십삼 년 상승했다가 이천십사 년부터 십육 년 다시 제자리로 회귀하죠. 그러나 이천십칠 년과 이천십팔 년 엄청난 상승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이천십구 년 다시 이천십육 년 수준으로 돌아오죠. 뭔가 매출액 추이와 비슷한 것 같으면서도 조금 다르죠? 실제로 매출액은 약 이백조 원으로부터 가장 높았을 때가 약 이백사십삼조 원, 즉 이십 퍼센트가량밖에 오르지 못한 반면 영업이익은 가장 낮을 당시 약 이십육조 원에 비해 가장 높았던 약 오십구조 원, 즉 백 퍼센트가 넘는 성장성을 보여준 것이죠. 그리고 순이익은 영업이익과 거의 비슷한 흐름으로 갑니다. 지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이것이 무슨 의미를 하는지 아시겠죠?
삼성전자는 주력 사업을 제외하고 따로 벌어들인 돈이 크게 없다는 것이죠. 즉 지금부터 실제 삼성전자의 실력을 파악할 수 있는 영업이익을 기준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왜 매출액이랑 영업이익이랑 조금 다른 양상을 보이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전자의 세부 사업별 영업이익을 오른쪽 그래프에 표시하였습니다. 이천십이 년부터 십사 년까지는 아이엠 사업의 영업이익이 제일 많군요. 그리고 이천십오 년부터 반도체 사업의 영업이익이 제일 많고요. 이거 조금 이상하지 않나요? 분명 매출액은 아이엠 사업이 지난 팔 년간 제일 높았는데요. 정작 영업이익이 가장 높은 것은 반도체입니다. 최근 삼 개년을 세부적으로 볼까요? 매출액과는 다르게 반도체의 영업이익이 전체 영업이익의 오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타 세 개 영업이익을 모두 더해도 반도체의 영업이익을 넘지 못하는 것이죠. 삼성전자의 사업별 영업마진 현황입니다. 아이엠 사업은 이천십이 년 약 이십 퍼센트를 기록한 후 줄곧 떨어지는 모습을 보이네요. 이는 안드로이드 진영의 스마트폰 시장이 과열되며 많은 경쟁자와 경쟁을 벌여가는 모습 때문이라고 생각되는데요. 반면 반도체 산업의 영업 마진은 이천십이 년 이후 엄청난 상승을 합니다. 이는 이천십이 년 이전까지 벌인 디램 시장에서의 타 업체들 간 치킨 싸움에서 승리하며 시장 독점을 이뤄낸 결과라 보여지네요. 반도체의 수요는 계속 증가하죠. 특히 이천십칠 년과 십팔 년에 수요가 급증하여 반도체 가격이 급상승했습니다. 이것이 그대로 영업 마진의 급상승으로 이루어졌죠. 영업 마진을 보면 삼성의 고부가가치 산업은 반도체라는 것을 알 수 있네요. 그러면 이제 삼성전자 주가는 어떻게 결정되는지 알아볼까요? 삼성전자의 시가총액은 현재 기준 이백팔십오조 구천오백억 정도입니다. 엄청난 규모이죠. 이러한 규모의 시가총액의 주가는 무엇이 움직일까요? 그래프를 보시죠. 삼성전자의 주가는 이천십일 년 하반기부터 이천십삼 년 상반기까지 상승을 했고요. 이 이후로 아주 조금씩 낮아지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 이후 이천십육 년 유월부터 또 엄청난 상승을 하죠. 이천십칠 년 말까지요. 그리고는 또 조금씩 하락합니다. 이 두 가지 상승과 그 이후에 나온 완만한 하락이 무엇을 의미할까요? 이를 영업이익과 비교해 봅시다. 먼저 이천십일 년 하반기부터 보여준 상승에 대해서 보시죠. 영업이익이 당시 정점을 찍은 것은 이천십삼 년이죠. 근데 주가는 이천십일 년부터 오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오히려 이천십삼 년부터는 주가가 완만하게 하락하는 모습을 보이죠. 그리고 이천십육 년에 시작한 상승을 보시죠. 당시 영업이익은 이천십팔 년 고점을 찍습니다. 반면 주가는 영업이익이 별로 변하지도 않은 이천십육 년부터 엄청난 상승을 보이죠. 이것이 시사하는 바가 무엇일까요? 주가는 미래의 기대치를 반영한다. 주가는 현재 영업이익을 얼마 내는지보다 미래의 영업이익이 얼마를 기록할지를 먼저 나타낸다는 것이죠. 즉 이천십일 년부터 상승하던 주가는 이천십삼 년 영업이익이 최고치를 찍을 것이라는 것을 나타냈고, 정작 이천십삼 년에는 내년에 떨어질 영업이익을 반영해서 하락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육 년에는 이천십칠 년, 이천십팔 년 엄청난 영업이익을 또 기대하며 오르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또 정작 영업이익 최고치를 달성한 이천십팔 년부터는 이천십구 년에 떨어질 영업이익을 반영하며 하락하죠. 이렇게 주가는 실제 지표보다 선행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래서 소문에 사서 뉴스에 팔아라는 이야기가 있죠. 우리가 주목해야 할 부분은 이천십구 년 하반기에 시작한 또 한 번의 상승입니다. 왜 주가가 상승하기 시작했을까요? 최근 십 년 이내에 보인 두 차례의 상승이 다분합니다. 영업이익이 늘어날 것을 기대하고 상승을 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천이십 년 초 그 기대가 사라지죠. 바로 코로나라는 변수가 나타났기 때문입니다. 코로나 때문에 영업이익의 기대값이 낮아진 것이 그대로 주가에 반영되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생각해 봅시다. 이천십구 년 말 시장은 왜 삼성전자의 영업이익이 늘어날 것이라 기대했던 것일까요? 정답은 반도체에 있습니다. 최근 삼성의 영업이익 증가를 이끈 건 반도체, 특히 디램입니다. 그 디램의 가격이 다시 한번 상승할 것이라 시장을 보았던 것이죠. 디램도 수요와 공급에 의해 가격이 결정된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사 차 산업혁명과 관련해 데이터 센터가 늘어나고 그 안에 들어가는 서버에는 삼성전자 디램이 장착되어야 하죠. 이 수요가 한꺼번에 터지니 디램 가격이 오를 것이라 시장은 기대한 것입니다. 디램 익스체인지는 디램의 현물 가격을 보여줍니다. 디램 인덱스라는 지수를 만들어 또 보여주는데요. 실제로 이천십구 년 십일월까지 디램의 가격이 줄어들다 그 이후부터 폭발적으로 증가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코로나가 터진 이후 빠르게 하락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어떤가요? 삼성전자 주가와 똑같이 움직이지 않나요? 디램을 제외하고도 코로나 때문에 아이엠을 비롯해 타 사업부의 영업이익도 줄어들 것이라 기대되니 이 모든 게 주가에 지금 반영이 된 것입니다. 그럼 이제 미래를 예상해 봅시다. 삼성전자의 미래는 어떻게 될까요? 미래라고 생각했던 사 차 산업혁명은 코로나 때문에 영영 오지 않을까요? 아니면 잠시 주춤되고 결국 오는 것일까요? 오히려 코로나라는 변수 때문에 지금 삼성전자를 매수할 기회가 주어진 것은 아닐까요? 다음 영상에서는 삼성전자의 두 메인 사업 분야 반도체와 아이엠에 대해 더욱 정밀한 분석을 통해 영업이익이 미래에 어떻게 될 것인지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